안녕하세요. 밝은 세상입니다. 오늘은 한동훈 대표가 왜 패싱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함께 보시죠. 대통령실은 원내 지도부 만찬은 원내대표 요청에 의한 것이고 한동훈 참석은 요청받은 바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없이 여당의 원내 지도부 및 상임위원장, 상임위 간사 등과 만찬을 진행하는 것과 관련해 대통령실이 원내 지도부 만찬은 원내대표가 먼저 요청한 것이라며 대통령실이 의도적으로 배제한 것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 둘의 표정을 보십시오. 과연 이 둘은 지난 시절 호형호제하면서 굉장한 인연의 끈을 이어가던 그런 사이가 맞는지 이제 와서 의문이 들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여권 고위 관계자는 2일 세계일보와의 통화에서 이날 만찬과 관련해 우리가 먼저 초청한 게 아니고 원내대표 요청에서 마련된 자리라면서 한동훈이 같이 요청한 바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꾸 한 대표와 연결 짓는데 국정감사를 앞두고 상임위원장, 간사들을 격려해달라고 해서 의원들만 오는 자리라고 만찬을 둘러싸고 여러 해석이 나오는 데 대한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여성 비율이 58%로 높습니다. 50대 이상 여성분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욕먹으니까 추경호한테 뒤집어 씌우네. 서울의 소리 녹취 터지고 새벽 2시에 속보 난 건데 추경호도 참 비참하다. 원내대표 만찬은 받고 당대표 독대는 안 받고 추경호는 당원들한테 완전 찍혔네. 니들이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한동훈만 빼면 같이 오라고 해야 맞는 거지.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냐. 이걸 변명이라고 얘기하냐. 이젠 추경호한테 얘기하냐. 정말 한심하다라는 반영이 있었습니다. 결국 드러났죠. 왜 이걸 전부 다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덮어씌우고 있는 형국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거는 당원들의 판단이겠지만요. 이에 대해 유승민은 또 특검을 거부했다. 윤한, 당신들에게 법은 뭔가? 법을 집행하는 이 검사들에게 향한 절규. 이 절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유승민 대표는 일침을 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 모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평생 법으로 먹고 산 윤동현, 한동훈 두 사람에게 과연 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유 전 의원은 SNS에 글을 올려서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던 대통령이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을 또 거부했다고 합니다. 이거 다시 틀게요. 본인과 배우자 혐의에 대한 특검법은 이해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건 상식에 맞지 않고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정신에도 어긋난다고 했습니다. 특히 유 전 의원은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주가 조작, 공천 개입, 국정 개입 등 온갖 의혹들은 김 여사의 한마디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전원책 변호사도 얘기를 했죠. 한마디로 끝날 것이 아니고 법대로 처리해야 한다. 왜? 이들은 바로 법을 집행하던, 평생 법을 집행하던 검사들이었기 때문이죠. 유 전 의원은 총리가 아무리 대통령이 대리사과했으니 국민이 이해하라고 떠들어도 디올백 수수 장면은 온 국민의 뇌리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면서 주가 조작 사건도 그동안 검찰이 김 여사를 기소하지 않고 뭉갠 사실만으로도 특검 사유가 충분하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50, 60대 남성들이 반응이 뜨거운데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국민의힘 현수막에 걸렸던 말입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거지요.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입으로 직접 했던 말입니다. 윤석열 내로남불 진짜 실망이다. 이렇게 당신이 그렇게도 약속했던 공정과 상식입니까? 저기요. YSDJ 전 대통령들도 재임 중에 아들이 구속됐고요. 노무현, 이명박 전 대통령들도, 대통령 형들도 전부 재임 때 구속됐습니다. 전 대통령들은 당신처럼 권력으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어요. 윤석열 대통령 너무 실망입니다. 나는 사랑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수사권 갖고 휘두르면 조폭이지 검사냐 라는 말에 속았고 전 국민을 상대로 사기쳤다. 처음엔 탄핵을 바랬고 그 다음엔 구속을 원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예 없어지길. 이에 따라서 대선 지지율은 이재명이 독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한동훈 대표를 2배 이상 앞서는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과연 이 사법 리스크를 이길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여론조사 기관 에이스 리서치가 지난달 28일부터 29일까지 전국 18세 이상 1,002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차기 대통령으로 누가 가장 적합하냐는 질문에 41.2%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꼽았습니다. 19.3%로 2위를 차지한 한동훈 대표를 말 그대로 압도했습니다.
TK 전통적으로 보수세가 강한 대구 경북에서도 33.7%로 22.4%를 기록한 한 대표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대여 투쟁 구심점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 야권 지지세가 결집을 얻고 있습니다. 네, 다시 켤게요. 자동 재생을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궁색한 핑계를 그만하라. 검찰 불기소에 여당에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 여사의 사과를 공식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공색한 핑계도 하루 이틀이라면서 김 여사가 빨리 사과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법적으로 처벌하지 못하는 것이 김 여사에게 정치적, 윤리적 책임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면서 김 의원은 민주당의 특검은 대통령 탄핵을 답으로 정해놓고 있는 것으로 매우 위험하고 정치적이라면서 지금 민주당이 내놓는 특검에는 반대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혹은 한동훈 대표가 얘기하는 제3자 특검 이런 것이 필요하다. 혹은 신지호 국민의힘 전략기획부총장 역시 채널A 유튜브 방송에서 김 여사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국에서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아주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 24번째 거부권에 야권은 이제 탄핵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 지역화폐법 개정안의 거부권을 행사하자 야당은 국민이 대통령을 거부할 것이라고 일제히 비판했습니다. 매일 터져나오는 증거에 국민들의 분노는 들끓고 있다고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게도 공정과 상식, 법과 정의를 적용하라는 민심을 직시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국혁신당은 탄핵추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국회 제1당인 더불어민주당 야당이 탄핵할 결심을 세우면 바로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들은 대한민국을 살려냅시다. 더 이상 맡길 수 없다. 벌레 같은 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준석은 이공계 활성화, 의대 증원부터 철회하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윤정부는 기존 이공계 지원 사업도 나몰라라 했고 예산 삭감도 진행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 급조된 대책을 남발할 것이 아니라 의대 증원 계획부터 철회하라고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기존 이공계 지원 사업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서 이공계 대학원생에게 연간 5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한다는 등 호들갑을 떨고 있다고 했습니다. 과연 이 사업들은 어떻게 진행될지. 이에 따라 한의사 2년 교육 후 국시 합격하면 의사 면허를 부여한다는 이 정책에 왜 반대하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한의사를 투입하자는 거죠. 심지어 한의사들은 필수 의료 교육, 지방 공공의료 의무 복무 조건까지 거니까 공공의대 조건이 더해진 거죠. 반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공의대에다가 원래 공공의대 500명이었어요. 2020년은. 근데 그 2020년에 있었던 그 제도에다가 플러스로 의대 정원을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를 하는 거죠. 진짜 몰라서 그러냐? 그러니까 모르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기가 생길지 몰라서 30평 아파트를 신혼집으로 소개했다는 조민양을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